감동은 약이 되고 이야기는 삶을 바꿉니다. 감동 스토리는 당신의 마음을 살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해두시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감동을 가장 먼저 전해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평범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이유를 다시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이름은 영희 씨, 올해 쉰여덟. 젊었을 땐 집안일과 직장일을 오가며 하루가 눈 깜짝할 새 지나갔습니다. 남편과 아이들, 그리고 늙어가는 부모님까지 늘 누군가를 돌보느라 자기 자신을 챙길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머리에는 흰머리가 성성하고 아이들은 제 갈 길을 가고 남편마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흘렀습니다. 처음 십이 년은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집안을 정리하고 그저 해야 하는 일을 하다 보니 눈물이 날 틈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조금 지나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서서히 허전함이 올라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감이 오지 않고 밥맛도 잃어버렸습니다. 친구들의 전화는 받기 싫었고 티비 소리조차 귀에 거슬렸습니다. 하루 종일 창문 앞에 앉아 햇빛이 거실로 들어오는 걸 그냥 멍하니 바라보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건강도 무너졌습니다. 걷는 게 힘들어지고 무릎이 욱신거렸습니다. 병원에선 관절이 많이 안 좋으니 조심하라는 말뿐이었죠. 관절약을 받아오면서 영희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이렇게 아픈 게 당연한 걸까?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걸까? 그런 어느 날 동네 약사님이 말했습니다. 영희 씨, 하루에 삼십 분만 걸어보세요. 아침 햇볕 받으면서. 그거 하나만 해도 달라져요. 영희 씨는 속으로 말이 쉽지 하고 웃어넘겼지만 그날 밤 이상하게 그 말이 자꾸 귀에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무거운 몸을 억지로 일으켜 신발을 신었습니다. 그리고 집 앞 골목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처음엔 숨이 차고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얼굴에 시원한 바람이 스쳤습니다. 그 순간 오래 잊고 지냈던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살아있구나. 그 작은 걸음이 하루 이틀 한 달로 이어졌습니다. 걷다 보니 동네 사람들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중 몇몇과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알게 된 시니어 걷기 모임에 초대받았습니다. 처음 모임에 나가던 날 영희 씨는 오랜만에 옷장 깊숙이 넣어둔 스카프를 꺼내 둘렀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 나들이 가는 기분이었죠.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제각각의 사연을 가진 이들이었습니다.
배우자를 잃은 이, 은퇴 후 무료함에 시달리던 이, 건강을 위해 변화를 결심한 이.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영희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그때부터 변화는 조금씩 시작됐습니다. 걷기 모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취미 모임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사진을 찍고 작은 글을 쓰고 계절이 바뀌는 풍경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서툴렀지만 사진 속 웃고 있는 자기 모습을 보며 영희 씨는 오래 잊고 지냈던 표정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끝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취미를 함께하는 친구, 안부를 묻는 이웃, 주말마다 찾아오는 손주. 그 관계 속에서 그녀는 다시 웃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렇게 건강 취미 사람이라는 세 가지 열쇠로 인생 이막을 연한 사람의 여정입니다. 혹시 지금 무언가를 포기한 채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이 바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지금 당신의 마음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날 이후 영희 씨의 아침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창문을 열어 바람을 맞는 것이 습관이 됐습니다. 작은 운동화를 신고 집 앞길을 걸었습니다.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전엔 보이지 않던 것들입니다. 걷기 모임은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따라가기 벅찼습니다. 숨이 차고 무릎이 시큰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옆에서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오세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을 데웠습니다. 모임 사람들은 하나같이 따뜻했습니다. 누군가는 건강 이야기를, 누군가는 손주의 이야기를, 또 누군가는 젊은 시절 여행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서로의 사연이 달라도 웃음이 이어졌습니다. 걷기가 조금씩 익숙해지자 한 친구가 제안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작은 여행 가볼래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여행이라니 내가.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설렜습니다. 그 여행은 인근 바닷가였습니다. 모두 도시락을 준비했고 사진기를 들고 갔습니다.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파도 소리가 귓가를 채웠습니다. 그 순간 영희 씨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마음이 환하게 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찍은 사진 속 영희 씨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래전 잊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사진을 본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표정이 달라졌어요. 그 말에 영희 씨는 조금 부끄럽게 웃었습니다. 취미 모임도 시작했습니다. 사진 찍기, 글쓰기, 그리고 계절 따라 걷기. 한 달에 한 번은 작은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사진 옆에는 짧은 글이 붙었습니다. 봄 다시 걷기 시작한 날. 그 글을 읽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취미는 시간을 느리게 만들었습니다. 무심히 지나가던 하루가 특별해졌습니다. 오늘은 어떤 꽃이 필까? 이번 주말엔 어디를 걸을까?
기대가 생기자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그 변화는 가족과의 관계에도 번졌습니다. 손주가 주말마다 놀러왔습니다. 함께 공원에 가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손주는 영희 씨의 작은 모델이 됐습니다. 할머니, 나 예쁘게 찍어줘. 그 소리에 영희 씨는 웃으며 셔터를 눌렀습니다. 어느 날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영희야, 너 요즘 잘 지낸다면서. 그 목소리에 순간 울컥했습니다. 그 친구와의 재회는 오래된 앨범을 다시 펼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서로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늘었지만 웃음소리는 여전했습니다. 건강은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무릎 통증도 줄고 숨도 덜 찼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꾸준히 하셨군요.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 말이 작은 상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이 영희 씨에게 물었습니다. 비결이 뭐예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비결이라기보다 그냥 포기하지 않은 거죠. 모임에서 돌아오는 길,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붉게 물들었고 바람은 서늘했습니다. 그 풍경을 보며 영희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나는 살아있구나. 어느 날 모임 리더가 말했습니다. 우리 다음 달에는 조금 더 먼 곳으로 가봅시다. 목적지는 봄꽃이 만발한 작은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영희 씨는 손을 꼭 잡아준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손길은 따뜻했고 오래전 잊었던 온기를 전해줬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창가에 앉았습니다. 창밖에는 별이 총총했습니다. 영희 씨는 그 별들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고마워요. 다시 웃게 해줘서. 그녀는 이제 매일 걸으며 매일 웃습니다. 취미를 즐기고 사람을 만나고 작은 것에도 감사를 느낍니다. 건강, 취미, 사람. 그 세 가지가 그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혹시 지금 무언가를 미루고 있나요? 건강 때문에, 나이 때문에, 혹은 마음이 무거워서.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변화는 아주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햇살이 창문 너머로 부드럽게 들어왔습니다. 영희 씨는 새 운동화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방에 카메라와 작은 도시락을 넣었습니다. 모임 사람들과 함께 떠나는 봄꽃 여행. 기차역에는 벌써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각자 손에는 꽃무늬 스카프, 작은 간식, 그리고 설렘이 들려 있었습니다. 영희 씨도 모임에서 가장 친해진 정숙 씨 옆에 섰습니다. 오늘은 사진 많이 찍어야죠. 정숙 씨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봄빛이 스며들었습니다. 연두빛 들판, 노란 유채꽃, 멀리 보이는 산봉우리. 그 풍경에 모두가 휴대폰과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찰칵 찰칵.
그 소리마저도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자 마을 입구부터 꽃향기가 풍겼습니다. 하얀 목련, 분홍 진달래, 노란 개나리가 가득했습니다. 길가에는 시골 할머니들이 손수 만든 떡과 차를 팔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모두 따뜻한 쑥떡을 나눠 먹었습니다. 와, 이 맛 어릴 적 생각나요. 누군가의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참을 걸어 마을 끝자락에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멀리서 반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영희야, 맞지? 고개를 돌린 순간 영희 씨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곳에는 오래전 연락이 끊겼던 고등학교 동창 미정이 서 있었습니다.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나도 모임 따라왔어. 설마 너일 줄은. 그 짧은 대화 속에 수십 년의 세월이 스쳤습니다. 둘은 그 자리에서 꼭 끌어안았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이렇게 만나기도 쉽지 않네요. 누군가의 말에 영희 씨는 울면서 웃었습니다. 그날 오후 영희 씨와 미정은 꽃길을 나란히 걸었습니다. 서로의 인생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기쁜 일보다 힘들었던 날들이 더 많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버텨온 자신이 대견했습니다. 미정도 영희 씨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꽃잎이 바람에 흩날렸습니다. 그 속에서 두 사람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 속 표정은 이십 대 시절의 그 웃음을 닮아 있었습니다. 여행 마지막 코스는 작은 언덕이었습니다. 언덕 위에 오르자 마을과 바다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노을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붉고 주황빛이 섞인 하늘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그 순간 모임 리더가 말했습니다. 우리 손에 손잡고 사진 한 장 찍어요. 사람들이 원을 그리며 손을 잡았습니다. 영희 씨의 왼손은 정숙 씨가, 오른손은 미정이 꼭 잡았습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 그 온기는 단순한 체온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버텨온 시간, 다시 웃게 된 용기, 그리고 앞으로 함께 걸어갈 날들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사진사가 셔터를 누르는 순간 바람이 살짝 불었습니다. 꽃잎들이 흩날리며 그 순간을 축복하듯 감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 영희 씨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해는 저물고 있었지만 마음은 환했습니다. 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가방 속 카메라에는 오늘 하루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꽃길, 웃음, 눈물, 그리고 손을 잡은 순간 그 사진들이 그녀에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야. 집에 도착하니 손주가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할머니, 오늘 여행 재밌었어요? 응, 정말 즐거웠어. 다음엔 너도 같이 가자. 그 말에 손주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날 밤 영희 씨는 오랫동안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별빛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괜찮아. 앞으로도 행복할 거야.
그녀는 그 목소리를 믿기로 했습니다. 건강을 지키고 취미를 즐기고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나누는 것. 그 세 가지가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바꿀 거라고. 그리고 영희 씨의 인생 이막은 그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기에, 더 이상 두렵지 않기에 그녀의 걸음은 내일도 이어질 것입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봄꽃 향기는 이제 거의 사라졌지만 영희 씨 마음속엔 여전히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걷는 길. 예전과 똑같은 동네 골목인데 이제는 전혀 다른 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길 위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하루 되세요라는 인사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했던 걷기. 그 한 걸음이 취미를 만들었고 취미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시간은 영희 씨의 마음을 다시 숨쉬게 했습니다. 손주가 주말마다 놀러왔습니다. 할머니, 이번엔 어디 가요? 함께 공원에서 사진을 찍고 작은 꽃을 꺾어 머리에 꽂아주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서 영희 씨는 이게 바로 살아가는 기쁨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예전엔 하루가 길었습니다. 아침이 오면 또 하루를 견뎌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내일은 어떤 길을 걸을까, 다음 주엔 어떤 풍경을 볼까, 그 기대가 하루를 짧게 만들었습니다. 미정과의 재회는 또 다른 선물이었습니다. 주말마다 두 사람은 함께 걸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이야기부터 그동안 하지 못했던 속마음까지 나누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눈물 짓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그 시간들이 오랜 세월의 틈을 메워주었습니다. 어느 날 미정이 말했습니다. 영희야, 우리 늙어서도 이렇게 걷자. 그 말에 영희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약속은 단순한 산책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앞으로의 삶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봄의 꽃들이 져도 여름의 푸르름이 찾아왔습니다. 그 변화가 예전엔 두렵게 느껴졌지만 이제는 설레는 변화가 되었습니다. 변화 속에서 배운 것은 하나였습니다. 멈추지만 않으면 삶은 계속 새로운 얼굴을 보여준다는 것. 걷는 길에서 만난 작은 들꽃, 새벽 공기의 시원함, 그리고 함께 웃는 사람들. 그 모든 것이 영희 씨에겐 약이었습니다. 몸을 살리고 마음을 살리고 잃었던 웃음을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가끔 혼자 창가에 앉아 있으면 문득 과거의 자신이 떠오릅니다. 힘없이 앉아있던 그날의 모습. 그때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더 걸으면 좋은 길이 나와. 영희 씨는 이제 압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병을 막는 것이 아니라 삶을 지켜내는 일이라는 것을. 취미를 갖는 것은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일이라는 것을. 사람을 만나는 것은 그저 인맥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살리는 일이라는 것을. 그녀의 하루는 여전히 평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작은 컵에 따뜻한 차를 따릅니다. 그리고 걷기 화끈하게 묶은 운동화를 신고 집을 나섭니다. 하지만 그 발걸음에는 예전과 다른 힘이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동네 공원, 작은 벤치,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만날 반가운 얼굴들. 그곳에서 주고받는 인사와 웃음이 영희 씨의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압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변화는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그 시작은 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작은 한 걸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카메라 속에는 여전히 봄날의 사진들이 남아있습니다. 꽃길 위에서 웃던 얼굴, 손을 잡고 있던 순간, 그리고 노을빛에 물든 마을. 그 사진들은 영희 씨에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아름답다. 오늘도 그녀는 그 속삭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는 또 다른 웃음과 또 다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지금 당신도 무언가를 미루고 있나요? 건강 때문에, 나이 때문에, 혹은 혼자라는 이유로 포기한 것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작게라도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이제 영희 씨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도 이제 막 시작하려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오늘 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당신 마음속에도 작은 변화의 씨앗이 심어졌나요? 건강을 위해 내딛는 한 걸음, 취미를 통해 다시 찾는 웃음, 그리고 사람과의 만남에서 느끼는 온기. 그 세 가지가 삶을 얼마나 다르게 만들 수 있는지 오늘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그런 변화를 믿는 사람들의 공간입니다. 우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이야기에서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감동은 약이 됩니다. 때로는 병원에서 받는 약보다 더 깊게, 더 오래 마음을 살립니다. 하루를 지탱하기 힘든 날에도 누군가의 이야기가 당신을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 나도 다시 시작해봐야지라는 용기, 그게 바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선물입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다면 그 온기를 다른 날에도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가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단순히 채널을 팔로우하는 버튼이 아닙니다. 그건 나 오늘 이 감동을 잊지 않겠어요 라는 약속이고 다음에도 내 마음을 데워줄 이야기를 기다릴게요 라는 신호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당신의 하루 속에 갑자기 찾아오는 작은 이야기들이 가장 먼저 당신에게로 찾아갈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어느 날 퇴근길에, 어느 날 잠 못 드는 밤에, 혹은 조용히 커피를 마시는 아침에 당신 곁에 앉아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약속드립니다. 이 채널에 올라오는 모든 이야기는 당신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당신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우리는 단순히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스며드는 순간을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눌러서 우리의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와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렇게 우리 모두가 서로의 삶을 살리는 따뜻한 커뮤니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지만 다음 이야기의 첫 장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에 또 다른 미소와 울림을 더해줄 그 다음 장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동 스토리, 당신의 마음을 살리는 채널. 이제 우리 함께 걸어가 볼까요?